새로운 프로젝트를 시작할 때 새 폴더를 만들고 이름을 붙인다. 그 순간만큼은 마음속이 설렌다. 이번에는 진짜 완성할 수 있을 것 같다는 확신이 스며든다. 손끝이 떨리면서도 화면 위 빈 공간이 기대감으로 가득 찬다. 첫날은 집중이 자연스럽게 된다. 밤새 디자인을 그리며 기획을 적는다. 이건 분명 세상에 없던 무언가가 될 거라는 믿음이 마음속을 가득 채운다. 커피 한 잔과 함께 화면을 바라보며 나는 미래의 완성품을 상상한다. 작은 아이콘 하나, 색감 하나에도 설렘이 담긴다. 하지만 며칠이 지나면 이상한 일이 일어난다. 열정이 사라진 건 아니었다. 단지 방향이 흐려졌다. 어디까지 만들어야 하는지, 언제 완성해야 하는지, 무엇이 목표인지 점점 모호해졌다. 아이디어가 많아질수록 머릿속은 복잡해지고 손은 느려진다. 그리고 어느새 그 폴더는 바탕화면 한쪽 구석에 밀려난다. 새로운 아이디어가 떠오르면 또다시 새 폴더가 생긴다. 같은 패턴이 반복되고 우리는 늘 시작하지만 거의 완성하지 못한 채 끝맺음이 된다. 이 반복을 바라보면서 나는 의문을 품는다. 의지가 부족한 탓일까? 아니면 완성까지 갈 수 없는 구조였던 걸까? 많은 사람들은 끝까지 못 가는 이유를 의지력 문제로 생각한다. 내가 게으른가? 꾸준하지 못해서 그런가? 스스로를 자책하기도 한다. 하지만 냉정히 말하면 그건 절반만 맞는 말이다. 대부분의 프로젝트는 의지가 아니라 설계 부재로 실패한다. 즉, 시작은 있지만 구조가 없던 것이다. 프로젝트의 탄생 순간에는 에너지가 넘친다. 하지만 그 에너지는 명확한 형태로 만나야 지속된다. 명확한 마감일, 단위 목표, 검증 가능한 결과물이 없으면 인간의 뇌는 진행 중인 일을 끝났다고 착각한다. 그래서 아이디어 노트는 가득하지만 실제 완성품은 하나도 없다. 이 정도면 충분히 잘했지 라는 자기 합리화가 반복되고 결국 그 프로젝트는 중단이라는 이름으로 사라진다. 프로젝트를 완성하는 것은 재능이 아니라 구조화의 능력이다. 끝까지 가는 사람은 단순히 열정적인 사람이 아니라 자기 시스템을 설계할 줄 아는 사람이다. 그 구조는 거창하지 않지만 대부분은 무시한다. 목표를 완성 가능한 크기로 쪼개야 한다. 많은 프로젝트가 실패하는 이유는 목표가 너무 크기 때문이다. 앱 하나 만들기, 웹서비스 런칭 같은 말은 목표가 아니라 환상이다. 목표는 아주 잘게 쪼개야만 한다. 이번 주까지 로그인 기능 완성, 다음 주까지 게시글 등록과 수정, 삭제 기능 완성. 이렇게 세분화하면 작은 완성의 보상이 눈에 새겨지고 그 보상이 다음 작업의 동력이 된다. 프로젝트는 거대한 목표가 아니라 작은 완성의 연속으로 완성된다. 시작 전에 끝을 정의해야 한다. 대부분 언제 끝나는지를 정하지 않는다. 그저 완성되면 끝이라는 생각으로 프로젝트를 끝없이 끌고 간다. 완성에 정의가 없다는 건 도착지가 없는 여행을 하는 것과 같다. 결국 방향을 잃고 에너지는 흩어지고 만다. 끝의 정의는 반드시 명확해야 한다. 끝을 정해야 그 끝에 맞는 속도를 조절할 수 있다. 끝이 없다면 프로젝트는 절대 완성되지 않는다. 정체 구간에서는 대체 루틴을 만들어야 한다. 모든 프로젝트는 반드시 정체기를 맞이한다. 초반의 재미는 사라지고 결과가 눈에 보이지 않는 시점이 온다. 이 구간을 지나지 못하면 아무리 좋은 아이디어도 사라진다. 그 시기를 버티기 위해 필요한 것은 동기부여가 아니라 루틴이다. 매주 월, 수, 금 오후 두 시 삼십 분씩 작업한다. 진행 상황을 기록하는 노트를 남긴다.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면 단순히 현황 기록만 남긴다. 이것이 별것 아닌 것처럼 보여도 멈추지 않고 흐름을 유지하는 루틴은 프로젝트를 끝까지 끌고 가는 유일한 동력이 된다. 사람들은 열정이 식어서 프로젝트를 포기했다고 말한다. 하지만 진짜 이유는 그것이 아니다. 열정은 언제나 한시적이다. 그 불은 구조가 없으면 금세 꺼진다. 끝까지 가는 사람들은 열정이 특별한 것이 아니라 시스템적으로 자신을 보호하는 사람들이다. 그들은 스스로를 믿지 않는다. 대신 자신이 만든 구조를 믿는다. 매일 조금씩 전진하는 루틴, 완성의 기준을 미리 정의하는 습관, 목표를 쪼개서 눈에 보이게 만드는 사고방식. 이 모든 것은 기술이 아니라 태도의 문제다. 의지가 없어도 움직이게 만드는 구조. 그것이 바로 완성까지 가는 비결이다. 세상에 시작하는 사람은 여전히 많다. 하지만 끝까지 끝내는 사람은 적다. 시작은 열정으로 되지만 끝은 구조로만 가능하다. 지금 당신의 컴퓨터 어딘가에도 한때 열정적이었던 폴더가 몇 개쯤은 있을 것이다. 지워지지 않은 채 잊혀져 있던 폴더들, 그걸 다시 열어볼 때다. 이번에는 다르게 해보자. 작게 쪼개고 끝을 정하고 멈추지 않는 루틴으로 간다. 그러면 비로소 알게 될 것이다. 프로젝트를 완성한다는 것은 기술의 문제가 아니라 자기 설계의 문제라는 것을. 그리고 마지막으로 폴더 하나를 더 만들어도 된다. 이번에는 이름을 길게 붙여보자. 이름만으로도 살짝 웃음이 나오지만 적어도 구조는 이제 갖춰져 있다. 커피를 한 모금 마시며 화면을 바라보면 이번에는 끝낼 수 있겠다는 마음이 조용히 찾아온다. 그리고 혹시 모를 다음 폴더를 위해 조금씩 전진하는 루틴을 계속 쌓는다. 끝내지 못한 과거는 부끄럽지 않다. 그건 단지 구조가 없던 시절의 이야기일 뿐이다. 이제부터는 구조와 루틴으로 폴더마다 완성의 기쁨을 새겨넣을 수 있다.